혜택은 아무것도 없고요. 대신 합격자 발표 일주일 전에 전화가 와요.
어,
네.
아, 그거 혜택이네요. 맞네.
네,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최연소가 될 거라고는 아무 생각도 못 했었어요. 24살인데 무슨 최연소야 뭐 이러면서. 근데 학교 가려고 머리 감고 있는데 나와 보니까 부재중 전화가 와 있는 거예요. 근데 뭐 그래서 이제 그냥 뭐 스팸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자가 와 있었어요. 관세청 통관기획과 담당 누구누구입니다. 뭐 이러면서 뭐 통화 가능하실 때 연락 주세요. 이렇게 해서 헐 설마 내가 최연소일 리는 없고 수석인가? <laughs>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네, 부경대 다니시고 김민주 맞으시죠? 그래서 최연소자로 합격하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하자마자 네? 그래서 뭐 거짓말 아니냐면서 거짓말이죠. 뭐 이렇게 하다가 막 뛰어내려가가지고 엄마한테 이제 합격했다고 하고 그날 학교 째고 뭐 이러면서 그냥 막 이제 그 합격자 발표 날 때까지 다른 사람들이 누린 뭐 그렇게 하는 불안함과 초조함 대신에 편안한 마음으로 일주일을 보내는 그런 혜택? 대신에 저는 또 성격이 되게 소심해서 그마저도 불안했었던 게, 아, 혹시 이거 장난 전화면 어떡하지? <laughs> 보이스피싱이라든가 아니면 일주일 내에 합격자가 추가가 돼서 내가 최연소 취소된다거나 <laughs> 뭐 그런 거 했었지만, 네, 그런 혜택은 있어요. 뭐 법인 취업할 때는 아무 혜택이 없더라고요. <laughs>
저 여기 오기 전에 찾아봤었는데 기사 해주신
네, 맞아요.
그것도 혜택이죠.
사진.
그것도 혜택이에요. 제가,
수석으로 합격하면 혜택이 있겠죠.
없습니다. 그런 거 없습니다.
없어요.
그것도 없어요.
예.
어,
그냥 합격만 하면 합격 불합격만 있습니다.
네.
음,
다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학원과 관련된 어떤 우리 강사를 하면 뭐 수익 창출이 되니까 우리도 돈 벌어야 되니까 수석이라든지 최연소라든지 뭐 이런 명함이 있으면 학원에서 어떤 수험생들 어떤 걸 수험을 해가지고 뭐 그런 거 있죠.
아, 어, 예.
그런 거죠. 그 이외에 실제 업무하는 데는 전혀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